샬롬. 와, 우리 친구들 보니까 너무나도 행복하네요. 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자, 제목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어린 양께 경배해요. 다시 한번 시작. 어린 양께 경배해요. 다시 한번 시작. 어린 양께 경배해요. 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기대하면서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 주 하나님, 주님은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주님의 뜻에 따라 온 세상이 창조되고 또한 존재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 잘했어요. 자, 우리가 지난주일에 일곱 교회에 대해서 배웠어요. 생각나나요? 네. 자, 일곱 교회 중에서는요, 칭찬을 받은 교회도 있었고, 또 어떤 교회는 회개하라! 자, 깨어라! 자, 그렇게 책명, 책망받고, 그 다음에 이렇게 경고를 받은 그런 교회도 있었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요한을 통해서 일곱 교회에 쓱싹쓱싹 편지를 보내셨는데, 보내시는 편지마다 그 마지막에 하셨던 말씀이 있었는데, 그 말씀이 뭘까 생각나나요? 네. 뭐예요? 뭐, 뭐였지? 자, 자, 전도사님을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전도사님 먼저 말할게요. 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자, 이 말씀이요, 일곱 교회뿐만 아니라 이 시대에 여기 이 땅에 지금 현존하고 있는 현재 교회와 늘사랑교회, 우리 초등 일부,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사랑과 은혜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어요. 자, 사도 요한은, 자, 사도 요한은요, 환상 중에 하늘로 통하는 문이 열리는 것을 보았어요. 그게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요한은요, 나팔 소리와 같은 뿌뿌 나팔 소리와 같은 음성을요 또 듣게 되는데요. 무슨 음성, 어떠한 말을 듣게 되냐면요, 이리로 올라오라, 이리로 올라오라, 앞으로 일어날 일을 내게 보여주겠다, 너에게 보여주겠다, 그런 이제 음성을 듣게 된 거예요. 친구들, 뭘 보여주겠다고? 뭘 보여주겠다고? 어머 어머, 집중을 너무 잘하고 있어. 너무 잘했어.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보여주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의 말씀에서 이제 요한에게 우리가 어떠한 환상을 보여주실지 우리는 너무나도 궁금하잖아요. 우리가 본격적으로 말씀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영상을 볼 건데, 영상을 보려면 뭐라고 해야 되지요? 고고고!
요한은 밧모섬에서 환상을 보았어요. 예수님이 요한에게 나타나셔서 마지막 때가 되기 전에 일어날 일을 보여주셨어요. 요한은 자신이 본 것을 글로 썼어요. 요한이 보니 하늘에 한 보좌가 있고 거기에 누가 앉아 있었어요. 그분은 빛나는 붉은색 보석 같았어요. 에메랄드 같은 무지개가 보좌를 둘러싸고 있었어요. 보좌 주위에는 스물네 개의 보좌가 있고 스물네 명의 장로가 앉아 있었어요. 장로들은 모두 금으로 된 관을 쓰고 있었어요. 요한이 보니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었어요.
첫 번째 생물은 사자 같았습니다. 두 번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세 번째 생물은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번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았습니다. 네 생물은 모두 날개가 여섯 개씩 있었습니다.
그리고 밤낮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전능하신 주 하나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장차 오실 분이다.
요한이 보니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신 분께 영광과 감사를 드리고 있었어요. 장로들은 엎드려 그를 경배했어요.
우리 주 하나님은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실 분입니다. 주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 다음 요한은 주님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들려있는 것을 보았어요. 힘이 센 천사가 물었어요.
누가 이 두루마리를 펼 수 있겠는가?
하늘에는 그럴 자가 없었어요. 땅에도 그럴 자가 없었어요. 두루마리를 펼 자가 아무도 없는 것을 보고 요한은 큰 소리로 울었어요. 그러자 한 장로가 말했어요.
울지 마시오. 유다의 사자가 승리했으니 그분이 두루마리를 펴실 것이오.
그때 요한은 보좌 곁에 서 계신 분을 보았어요. 그분은 죽임을 당한 어린 양 같았어요. 어린 양이 두루마리를 받아들자 장로들과 생물들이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경배하고 새 노래를 불렀어요. 요한은 보좌를 둘러싼 수많은 천사의 소리를 들었어요. 그들은 큰 소리로 이렇게 노래했어요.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실 분입니다.
요한은 모든 피조물이 모든 곳에서 함께 어린 양을 경배하는 소리도 들었어요.
두루마리를 펼 자가 아무도 없는 것을 보고 요한은 큰 소리로 울었어요. 그때 요한은 부활하신 어린 양을 보았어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심으로써 우리가 용서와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어요. 존귀하신 예수님은 모든 찬양과 영광과 감사를 받으실 분이에요.
요한은요, 환상 가운데 하늘을 봤는데 한 보좌가 있었고 그 보좌에는 어떤 분이 앉아 계셨어요. 성경에서는 어떤 분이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그 보좌에 앉으신 분이 누구신지 알 것만 같아. 자, 그분이 누구실까요, 친구들? 맞아요. 하나님이 하나님. 자, 친구들, 앞에 보는 사진은요, 성경 말씀을 이제 바탕으로 이제 그려진 거긴 한데요. 친구들, 꼭 저런 것만은 아니니까 우리 친구들이 참고만 하는 거예요. 알았죠? 참고만. 아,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부어주시는, 또 생각나게 하시고 떠오르게 해주시는 것들이 있는데 저 사진으로 인해서 제한이 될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요, 각자에게 먼저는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고서 주님 지혜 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면서 말씀을 기준 삼아서 말씀으로 읽고, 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충분히 충분히 읽고 나서 저 사진도 보게 되면 이해가 잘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요한은요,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을요, 보좌에 계신 분 아까 누구라 했어? 하나님이라 했잖아. 하나님을요, 벽옥과 홍보석 같다고 말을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럼 벽옥이 뭘까요? 벽옥은요, 깨끗하고 맑고 영롱한 옥을 말해요. 옥을 말하고요. 근데 홍보석은 뭐냐면요, 붉은색 보석을 말하는데 우리 친구들 루비 알아요? 루비? 자, 루비. 자, 빨간색, 빨간 색깔 맞아요. 루비와 같다고 그렇게 요한은요 표현을 했어요. 벽옥과 자, 홍보석, 루비와 같이 찬란한 하나님께서 앉으신 그 보좌는요, 에메랄드처럼, 에메랄드 같은 그런 무지개가요, 보좌를요 둘러싸고 있었다고 요한은 말을 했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 잘 상상이 되나요? 그림이 있으니까 좀 더 이해가 좀 이렇게 도움이 되죠, 친구들. 자, 친구들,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요, 우리가 똑바로 쳐다볼 수 없을 정도로 엄청 빛날 거라고 우리는 생각이 그렇게 들어요. 이렇게 빛나는 보좌 주위에는요, 스물네 개의 보좌, 스물네 개의 보좌와 스물네 명의 장로들이 앉아 있었고, 장로들은요 흰 옷을 입고 있었어요. 무슨 옷을 입고 있었다? 무슨 옷? 어머, 일 학년 친구들 대답 안 하는가 봐. 자, 무슨 옷? 흰 옷. 그리고요, 금으로 된 왕관, 금관을 쓰고 있었어요. 뭘 쓰고 있었다? 자, 그리고요, 우르르 쾅쾅 번개와 천둥 소리가요 보좌에서 울려 퍼졌대. 이제 봐봐봐 친구들, 찌리리릭 찌리리릭. 자, 사진에도 저렇게 다 있죠. 자, 그리고 보좌 앞에 자세하게 잘 봐야 돼. 보좌 앞에요 일곱 개의 불 항아리가 보이나요? 혹시 등불이 켜져 있는 거 보여요? 저게 바로요 일곱 영, 일곱 영이라고 하는데요. 사진에 보이는 불 항아리 저 일곱 개의 그 영이요, 뭐냐면 일곱 영은 무엇을 상징하냐면요, 요한계시록은 뭐 상징, 뭐 칠이라는 숫자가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일곱 영은 성령을 상징해요. 뭐를 상징한다고 친구들? 성령. 자, 일곱 영은 뭐를 상징한다? 성령. 자, 빛나는 영광의 보좌, 그 중앙 그 주위에는요 눈이 가득한, 눈이 가득한 네 개의 생물. 아까 전에 우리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요, 눈이 가득한, 눈이, 눈이 지켜보는 눈. 자, 그렇게 네 생물이 있었는데 첫 번째 생물은요, 어흥, 뭐였었죠, 친구들? 사자와 같았고, 두 번째 생물은요, 음, 송아지 같았었고, 자, 세 번째 생물은요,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었고, 네 번째 생물은 쉬 날아다니는 독수리 같았다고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렇게 네 생물들은요, 날개가 몇 개라고 했지? 날개가 몇 개라고 했죠? 여섯 개가 있었고요. 날개 안쪽이랑 바깥쪽에는요, 뭐가 있었냐면요, 엄청 많은 눈들이 있었던 거야. 눈. 상상이 돼요? 눈이 엄청 많았다고 요한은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자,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을 상징하는데요, 친구들, 네 개의 생물은요, 무엇을 상징하냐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들, 피조물들을요 상징하는데, 그 네 생물들은요, 밤이나 낮이나 쉬지 않고서요, 거룩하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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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 하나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장차 오실 분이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친구들, 이 말씀을 들으니까 이 찬양이 생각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자, 우리 친구들 찬양 이거 금요기도회 때랑 막 그런 거 찬양 들은 적 있어 없어요? 있어 있어. 이 그 찬양의 가사가 여기서 나온 거야, 친구들. 여기서 나온 거야. 그렇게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렇게 네 명, 그 네 생물들은요, 밤이나 낮이나 쉬지 않고서요, 보좌에 앉으신 그 주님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드리고 있었어. 쉬지도 않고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그렇다면요, 자 친구들, 이십사 장로들은요, 스물네 명의 장로들은 무엇을 상징하냐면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그 자녀들, 성도를요 대표하고 상징하는데요, 스물네 명의 장로들은 뭐하고 있을까? 내 생물들은요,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밤낮으로 자 그렇게 존귀와 영광과 감사를 드리고 있는데, 그럼 스물네 명 이십사 장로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 자, 우리가요 오늘의 말씀을 읽어보면, 읽어보면 너무나도 잘 알 수 있죠. 자, 같이 말씀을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 주 하나님, 주님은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주님의 뜻에 따라 온 세상이 창조되고 또한 존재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스물네 명. 자, 이십사 장로들은요, 네 개의 생물들과 함께 보좌에 앉으신 주님께요, 자신들이 쓰고 있던 뭘 쓰고 있었다고 했지 친구들? 금관을 내려놓고 엎드려 경배했어요. 친구들, 우리 경배라는 단어를요 교회에서 많이 들어봤어요. 경배와 찬양 막 하면서. 자, 그렇다면 경배는 무엇 뜻일까 친구들? 경배라는 건 뭐냐면요, 공손히 엎드려서 절하는 것을 경배라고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전도사님이 이렇게 말할게요. 경배는 예배다. 그냥 경배는 뭐다 친구들? 예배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십사 장로들은요, 자신이 쓰고 있던 금관을요 영광의 보좌 앞에 내려놓고서 주님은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기 합당한 분이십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만드신 창조주가 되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받기 합당하십니다 하면서 그렇게 경배, 엎드려 가지고 겸손하게 그렇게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렸다는 거예요. 엎드려서 경배하고 예배했다는 거예요, 친구들. 그리고 나서 요한은요, 보좌 앉으신, 보좌에 이제 가운데 보좌에 앉으신 주님의 오른손에, 자 친구들 오른손 어떤 손이야? 한번 들어봐봐. 오른손 어떤 손이야? 어떤 손? 주님의 오른손에요, 안이랑 바깥에, 바깥에 양면으로 글이 빼곡히 써있는 일곱 개의 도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의 도장이 꽝꽝꽝꽝꽝 그렇게 찍혀있는 봉인된 두루마리를요 보게 됐어요. 왜 도장이 찍혀 있었냐면요, 그건 아무나 열 수 있는 게 아니야. 그 열 수 있는 분은 따로 계셔. 어 그리고 그 열 수 있는 권한이 있고 힘이 능력이 있는 분이 계신단 말이에요. 자, 그렇게 그때 당시에 이제 그때 이제 환상 중에 한 힘 있는 이제 천사가요, 이 봉인을 떼고서 꽝꽝꽝 도장 찍어놓은 이 봉인을 떼고서 두루마리를 뚜루루루루 풀 사람이, 펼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말했는데요. 어머, 하늘에도 땅에도 이 지하에도요, 이 두루마리를 펴가지고 읽을 만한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요한은요, 아니 정녕 이 두루마리를 펼 사람이 없나, 어, 펼 사람이 없나 하면서 큰 소리로 막 엉엉 울었어요. 그런데 한 장로가요, 울지 마시오 요한, 울지 마시오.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셨으니, 어머, 우리 누가 두루마리 펴실 줄 우리 좀 알 것만 같아. 여기까지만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래. 다윗의 뿌리가 이기셨으니 그분께서 일곱 봉인을 땅땅땅땅땅 봉인을 떼고서, 친구들 두루마리, 여기서 말하는 두루마리 뭐냐면요, 앞으로 이루어질 일들을 적어놓은 거예요 친구들. 그렇기 때문에요, 봉인을 하나, 첫 번째 봉인이 떨어지면 무슨 현상이 일어나고, 두 번째 봉인이 떨어지면 무슨 현상이 일어나고, 이제 요한계시록 뒤쪽에는 그런 게 나와요 친구들. 그러니까 한번 잘 한번 읽어보세요. 그렇게 일곱 봉인을 떼고 나서 두루마리 펴실 분이 펴실 것이요, 그분께서 어떤 분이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 이기신 분이 그거를 봉인을 떼실 겁니다 라고 그렇게 한 장로가 말했어요. 그때 요한은요, 아까 전에 보좌가 가운데 있다고 그랬죠? 그리고 네 생물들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 옆에 뭐가 있다고 했어요? 이십사 장로들의 그런 이십사 장로들이 이렇게 둘러싸이고 그 보좌 앞에 누가 있었었냐면요, 어린 양. 어린 양을 보게 된 거야. 띠용매 어린 양을 보게 된 거야. 어린 양을. 그런데 어린 양을 보니까 그냥 양이 아니라 예전에 죽임을 당했던 죽임을 당했던 흔적이 있어, 있었던 거야, 친구들. 어머, 여기까지 들으니까 이 어린 양이 누군지 우리는 알 것만 같아. 누구일 것 같아, 친구들? 맞아, 맞아, 맞아. 그 어린 양이 앞으로 나와가지고요, 그 보좌 가운데 앉으셨던 오른손에 두루마리를 가지고 계셨잖아요. 하나님께서 두루마리를 가지고 계셨잖아요. 자, 그 두루마리를요 받으신 거야. 그 어린 양 대신 예수님께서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네 생물들과 이십사 장로들이요, 그 어린 양께 엎드려 가지고 막 새 노래로 막 찬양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요, 잘 또 상상을 해봐. 가운데 보좌, 네 생물, 이십사 장로, 어린 양 여기 있고 그 주변으로 막 엄청 많은 수많은 천사들이요, 큰 소리로 뭐라고 했냐면요, 죽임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실 분이십니다 라면서 그렇게 막 그 이름을, 거룩한 이름을 높여드렸어. 그러니까 전사님이 이게 왜 이렇게 막 많냐, 능력, 부, 지혜, 힘, 존귀, 영광, 찬양 왜 이렇게 많냐 했더니 어린 양 예수님을 사람의 말로 표현할 수, 그 어떠한 말로도 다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게 다 꽉꽉꽉 채운다고 채워가지고 지금 사람이 할 수 있는 표현을 다 한 거야. 자, 친구들 전사님 한번 따라해 볼게요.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실 분이 누구라고, 친구들? 매. 누구라고? 매. 죽임당하신 어린 양, 어린 양. 친구들, 오늘의 말씀에서 요한은요, 유대지파 다윗의 뿌리 승리자, 죽음을 이기시고 사망권세 깨트리시고 부활 승리하신 두루마리를 뚜락 펼치실 어린 양 예수님을 보게 됐어. 환상 중에서 보게 됐어요. 그리고 또 요한은요, 하늘과 땅과 땅 아래와 바다에 있는 모든 피조물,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들이요, 어린 양 예수께 경배하는, 예배하는 그런 소리를 듣게 된 거예요. 환상 중에 보게 되었고 듣게 된 거예요. 친구들, 요한이요, 밧모섬에서요, 요한계시록 쓸 당시 로마 황제 이름이 뭐였었지? 우리가 그때 배웠었잖아. 두 글자씩 나눠가지고 읽었었는데 기억나시나요? 목사님들 기억나세요? 전사님 알려줄게. 도미티아누스. 자, 자, 생각나죠? 이제 생각나죠? 자, 전사님 한번 따라해볼게. 도미티아누스.
밧모섬에서 요한계시록을 쓸 당시에 로마 황제는 도미티아누스인데요. 도미티아누스는요, 자신이요 모든 사람들에게 왕으로서, 모든 사람에게 주인으로서 최고임을 인정받고 그 자기가 왕 이상으로 자기가 신으로서 엎드려 절을 받아야 되고 그렇게 찬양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들이, 그리고 유배에 떠나져 있는 그런 사도 요한이요, 세상의 가짜 신에게, 썩어질 그 세상에게 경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도미티아누스 황제는요, 기독교 때문에, 어 얘네들 때문에 모든 신들이 화가 나가지고 분노해가지고 우리 로마에 재앙을 내린다는 그런 죄명을 가지고서 누명을 씌워가지고 믿는 자들의 재산을 다 빼앗았어요. 그러니까 믿는 자들의 그런 돈들을, 그런 재산들을요 다 몰수시켰어. 다 빼앗고 다른 곳으로요, 다른 지역으로 추방시킨 거야. 그래서 사도 요한도요, 저명한 그렇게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은요 죽이지 않고, 왜 그냥 민란이 일어날 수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먼 그런 섬이라든지 그런 곳으로 추방을 시켰어요. 그렇게 믿는 자들을요 추방시키고요, 우리 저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요 뭐 불로 태우기도 하고 사자 밥으로요 던져가지고 죽였어요, 친구들. 이러한 박해와 고통 속에서도요 믿는 자들은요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카타콤이라는 지하, 지하 땅굴을 파가지고, 우리 친구들 카타콤 들어봤나요? 카타콤이라는 이제 지하 땅굴을 파가지고 그곳에서 유일하신 한 분이신 하나님을 예배하고요, 어린 양 되신 어린 양께, 예수께 그렇게 경배하는 것을요, 이 믿는 자들은요 멈추질 않았어요. 멈췄다 멈추지 않았다? 땅굴을 파가지고 그곳에서요 공동체 생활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그곳에서 신앙생활도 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요 어린 양께 경배하는 것을요 멈추지 않았다는 거예요, 친구들. 그런데 이러한 행동, 자 성도들의 이러한 행동은요 거대한 로마 제국에게, 그리고 절대 권력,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도미티아누스 황제에게 정면으로 도전하는, 어, 반박하는, 부딪히는 그런 목숨을 아끼지 않는, 어떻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요 너무나도 무모한 행동처럼 보였지만 이것은요 하나님에게 보시기에는 너무나도 귀한 믿음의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믿음의 모습, 믿는 자들의 모습, 당연한 결과라는 거예요, 친구들. 요한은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에게 진짜 경배의 대상이 누군지, 진짜 예배해야 될 분이 누구신지를요 분명하게 확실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가 찬양과 경배, 우리가 예배, 예배를 드려야 되고 우리 예배를 받으실 분은 오직 창조주 되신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세요. 딱 하나님 한 분이라는 거예요, 친구들. 믿는 친구들은 아멘.
아멘. 우리를요 구원하신 어린 양 예수님께만 우리가 찬양하고요, 예배하고요, 우리가 엎드려 경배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라기는요, 우리 모두가 누굴 경배해야 되는지 우리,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지금 잘 알고 있죠. 오늘 확실하게 배웠잖아요. 우리가 분명히 알았으니까 세상에 어떠한 것에도요, 우리가 굴복하지 않고요, 절하지 않고요, 넘어지지 않고요, 어린 양 예수만 예배하고 경배하는 오직 주님 한 분께만 죽기까지 충성해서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그런 이긴 자들로서 살아가기를, 그렇게 주님께 칭찬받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축복해요. 아멘. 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초등 일부를 주님께서 사랑해 주셔서 어린 양께 경배해요라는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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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께서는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이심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주님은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기 합당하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가 되십니다. 그리고 어린 양 예수님께서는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주님, 주님께만 우리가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만 엎드려 경배하는 그런 초등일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누구를 예배하고 누구를 경배해야 되는지 우리 확실히 오늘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세상의 것에 주님 우리가 엎드려서 절하거나 세상의 것을 쫓거나 세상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거나 넘어지지 않게 해 주시옵시고, 온전히 죽기까지 충성해서 주님께만 예배하고 경배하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그런 승리자들로서 주님 이 땅 가운데서 천국을 맛보며 누리면서 살아가는 귀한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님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항상 기대하고 소망하며 날마다 주님의 재림을 주님 준비하는 귀한 초등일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며 모든 말씀, 이 모든 말씀 영광스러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